9월이 되었습니다. 글쎄, 이 주간에는 비가 와서 그랬는지 오늘 제가 지금 녹화를 화요일에 하고 있는데 좀 시원해져서 좋습니다. 계속 이랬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 자, 새로운 계절과 함께 우리 지쳤던 우리 섬김이 분들 한 분 한 분 또 사랑방마다 또 새롭게 일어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우리 웰컴. 우리 주변에서 누군가의 인생을 세워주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있죠? 지난주에 우리 라오스 박선교사님 그저 학생들 집에 드나들면서 그냥 힘들었지만 나중에 그 학생들 가운데 목회자도 나오고 기업에 아주 유수한 직원들도 나오고 그 지금은 동역자가 되었다고. 우리가 사람을 세워주는 것이 꼭 교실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그건 어떤 학문적, 어떤 지식의 전달은 이루어질 수 있어도 근본적인 것은 함께 삶을 이렇게 하는 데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 말씀 앞에 생각나는 게 있어요. 일전에, 벌써 꽤 됐네요. 10여 년 전에 제가 미국 교회 탐방을 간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맞다. 그 9.11 때인데, 그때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 담임 목사님이 부목사님 한 분이랑 차를 사러 둘이 같이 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인도자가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저분들은 지금 단순하게 차를 사러 가는 게 아니라 제자 훈련하고 있다고. 자, 우리는 제자 훈련한다는 것이 그냥 훈련 교재 놓고 딸딸 외우고 그거 뭐 했냐 안 하냐 그거 확인하는 거, 그것이 제자 훈련이라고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사람을 세우는 것은 함께 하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참 힘들지만 우리 평생에 누군가를 세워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오늘 제가 이렇게 된 것은 어느 동부광성교회에 있을 때 어느 섬김이의 그 사랑 때문입니다. 그 섬김 때문입니다. 그분한테 많이 배웠습니다. 우리 그런 얘기 들을 수 있죠? 예. 주변에 그런 분들 있잖아요. 예. 그래서 평생 사람을 세우십시오. 예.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말이죠. 예. 지적질로 사람이 세워지진 않아요. 물론 위로하고 격려한다고 해가지고 항상 그냥 오냐오냐만 하는 것만 아니죠. 때로는 채찍을 줄 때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아버지 마음으로 말이죠. 제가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자, 찬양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자, 오늘 사도행전 11장 24절 말씀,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자라. 이에 사람들이 더하더라 할 말씀입니다. 자, 이 바나바, 우리가 사람을 세우는 사람이었죠. 사울이 회심한 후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제자들과 같이 교제하려고 했지만 제자들이 받아주지 않았죠. 이유는 사람들 속에 이 사울에 대한 선입견이 계속 남아 있었기 때문에 이 녀석도 우리를 어떻게 이렇게 해치려고 접근하는 거 아닌가, 경계심 때문에 받아주지 않았죠. 그때 바나바가 이 사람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다메섹에 가다가 예수를 만났고 예수를 만난 후에 이렇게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이것을 확인해 주었기 때문에, 바나바가 보증해 주었기 때문에 바로 사울이 바울로 나중에 더 깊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2차 전도 여행을 떠날 때 바울과 바나바가 이 마가 문제로 서로 다투죠. 왜냐하면 바울은 제1차 전도 여행 때 마가가 중도에 돌아간 일을 인해 가지고 함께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바나바는 아니라고. 그래서 이 두 사람이 결별하면서까지 바나바는 마가를 품고 그를 세워줬습니다. 이처럼 바나바는 사람을 세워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가 어떻게 사람을 세울 수 있었을까요? 그가 리더십이 남들보다 빼어나서, 어떤 은사가 있어서, 어떤 리더십 공부를 많이 해서, 물론 보탬은 됐겠죠. 그러나 근본적인 것은 오늘 본문 11장 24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자, 그에게 하나님의 착한 성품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착한이란 뜻은 선하고 좋은이란 뜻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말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신실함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것을 뜻합니다. 이 착한 성품으로 바탕으로 해서 사람들에게 그 마음의 감동을 주고 사람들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성격이 아주 고약한 사람, 그 사람이 사람을 세울 수 있을까요? 물론 도움은 주겠죠. 잘 가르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 사람을 따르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오늘 이 시대에 참 착함이 필요합니다. 갈수록 세상이 악해져 가가지고 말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도 점점 그것을 닮아가요. 아니에요. 착한 성품 너무 중요해요. 물론 착하다고 해서 맹하다는 건 이랑 좀 구분되는 얘기입니다. 예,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있는 그 성품. 자, 또 바나바는 위로하는 성품을 가졌습니다. 이 바나바라는 이름의 뜻이 위로의 아들이라 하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는 바로 위로의 사람이었습니다. 마가가 제2차 전도 여행 함께 하고자 할 때 바울이 못 데리고 간다고 할 때 얼마나 미안함과 동시에 그 상처로 아마 얼룩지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바나바가 그를 위로하며 그를 키워주죠. 그를 세워주죠. 예. 오늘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이 바로 위로, 또 격려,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원어에서 보면 위로하다, 격려하다, 그것이 성령님을 가리키는 파라클레토스라는 그 헬라어 원어와 똑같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곁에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변호해 주시고 말이죠. 예, 맞아요. 사람이 잔소리로 세워지지 않아요. 물론 직언을 해줘야 될 때 해줘야 되지만 많은 경우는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말이죠. 그러면 더욱 막 신나서 하잖아요. 저도 사실 많이 격려가 부족한데 노력하고 있어요. 자, 함께 해보십시다. 그래서 우리 가족들이 여러분, 제가 느끼는 것이 있지만 부부지간에 서로 지지해주지 못하면, 격려받지 못하면 그 사람이 어디 가서 격려받겠어요? 네. 그래서 가족들, 자녀들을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말이죠. 그래서 집에 오면 제일 세상에서 그냥 편안하게 말이죠. 집에 와서도 늘 그냥 또 무슨 소리 들을까 봐 기죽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자녀라든지 배우자라든지 또 이렇게 모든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거, 그것이 사람을 세우는 길이에요. 더 나아가서 바나바가 이렇게 사람을 세울 수 있었던 것은 성령과 믿음이 충만했기 때문에 말이죠. 물론 바나바의 이 성품이 어떤 개인적인 수련을 통해 이루어진 것보다는 성령 충만함과 믿음 충만을 통하여 형성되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세울 수 있는 거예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 내면이 바닥인데 누굴 세워요? 나도 지금 추스르기 힘든데 말이죠. 그러나 믿음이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면 흐르는 게 있는 거예요. 나도 힘들지만 그 가운데서도 내면의 그 충만함 때문에 다른 사람을 얼마든지 세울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대에는 사람을 세우지 않고 어떻게든지 깎아내려고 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바나바처럼 착한 성품과 그리고 위로의 사람, 격려의 사람, 무엇보다 믿음과 성령이 충만해서 평생 사람을 사람 세우는 사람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훗날 누군가가 오늘 내가 있기까지는 우리 어머니입니다. 우리 섬김이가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좀 이런 일컬음을 모두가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말씀을 한번 적용해 봅시다. 내 신앙생활 속에서 나는 사람을 세우는 일과 경쟁하는 일 중 무엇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까? 예, 우리 과거 이렇게 사람을 세우지 못했다 할지라도 이제부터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경쟁보다는 그냥 서로 윈윈하고 말이죠. 사람을 세워주는 거 말이죠. 그리고 바나바처럼 사람을 세우기 위하여 내가 개발해야 할 성품 무엇입니까? 착함, 또 위로, 격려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우리 속에 아버지의 마음이 있으면, 그리고 내가 은혜가 충만하면, 성령 충만하면 말이죠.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 평생 사람을 세우라. 그래서 바울에게 있어서 디모데가 있었듯이, 바나바에게 있어서 정말 마가가 있었듯이, 우리를 통하여 세워지는 그러한 많은 이렇게 사람들이 세워지는 그런 역사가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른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 사랑만 식구들 세우면 돼요. 우리 자녀들 세워주십시오. 우리 배우자들 세워주십시오. 내 가족부터 말이죠. 하실 수 있겠죠? 자, 알려드릴 말씀입니다. 이번 수목금 저녁에 내적 치유 집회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설교 시간에 얘기했어요. 이 내적 치유 집회는 우리 안에 있는 그 어둠의 그림자를 쫓 몰아내는 시간이라고. 내 속에 있는 가시들, 상처들을 이렇게 치유하는 시간이라고. 자, 단순하게 강의가 아니라 강의와 함께 또 실질적으로 기도하면서 내면을 이렇게 다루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기도하면서 여러분 함께 하십시다. 그리고 하이페런츠 부모 제자학교 주일날 오후 1시 30분에 드림센터 2층에서 하이페런츠 모이겠고요. 그 다음에 교사 101 신입교사 모임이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부모교실이 이제 내주 수요일부터 진행되겠고요. 여기 하나 빠졌네요. 이거 뭐 왜 이걸 빠뜨렸을까? 그런 게 아니라 알파, 우리 저녁 알파가 이제 진행되잖아요. 여러분 아직 몇 자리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초대해 주십시오. 또 기도해 주시고 말이죠. 그래서 이번 가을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또 우리 개인적으로도 또 사랑방적으로도 또 이렇게 더 뜨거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평생 사람을 세우는 바나바 같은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